아, 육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불과 사, 오일 만에 여러분들한테 아, 돈을 벌어들이게 했던 그런 모습을 보여줬죠. 오늘은 사 점 영, 사 점 영. 어, 무슨 의미인지 뭐 감이 잡히시나요? 그래서 지금같이 경기가 불확실한 상황에서 주식시장도 굉장히 valuation이 높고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반드시 줄 수 있는 종목이다. 안녕하십니까. 돈 벌어주는 아재 김영진입니다. 아, 벌써 촬영한 지 이제 세 번째가 되네요. 아, 첫 번째 촬영했었을 때 백이라는 숫자 가지고 이야기를 했죠. 백이라는 숫자, 그리고 우리가 더블을 가기 위해서 칠십이라는 숫자, 그러면서 잘 들으십시오, 여러분. 삼성전자 이야기했습니다. 아, 삼성전자가 또 다소 큰 폭의 어떤 주가 상승들을 또 경험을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촬영했던 것들, 아, 여러분들 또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두 번째 숫자로 의미할 때 삼천오백이라는 숫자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삼천오백 한미 간의 무역 협상, 그런 부분들이 삼천오백억 달러, 그리고 그러면서 가장 투자 유망한 종목, 그 다음에 산업은 한국을 대표하고 있는 전기전자, 자동차 산업을 이야기했고, 그 가운데서 자동차 기업이 특히 수혜를 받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에서 현대차, 기아차, 그 다음에 현대모비스를 갖다 말씀을 드렸죠. 한번 정말 돈 벌어줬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난 시월 십사일 날 삼성전자 당시 저희가 추천했었을 때 촬영을 갖다가 한 시에 했었었는데 구만 천오백 원이었죠. 그리고 오늘자 현재 놓고 봤을 경우에 구만 구천 원, 아, 무려 팔 퍼센트의 수익을 기대했고, 당시 현대차, 기아차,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만 구천 원, 뭐 십일만 원, 삼십만 칠천 원 정도 되었었고, 지금 현재 오늘자 놓고 봤을 경우에 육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불과 사, 오일 만에 여러분들한테 돈을 벌어들이게 했던 그런 모습을 보여줬죠. 자, 이제 정말 우리가 돈을 벌어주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은 확인을 하셨고, 정말 돈 벌어주는 아재, 친근하게 여러분들한테 형과 그 다음에 삼촌으로서 여러분들한테 가까이 다가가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좋아요, 구독 계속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또 새로운 숫자를 통해서 금융시장을 다시 한번 바라보는데, 오늘은 사 점 영, 사 점 영. 어, 무슨 의미인지 뭐 감이 잡히시나요?
흔히들 시장에서 사 점 영 이렇게 얘기하면은 어, 디지털 전환, 그래서 디지털, 어, 그 transformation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죠. 그래서 시장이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디지털 시장으로 전환되는 그러한 사 점 영을 의미하는데, 저희는 사 점 영, 요 수치는 아, 미국 십 년 국채 금리 사 점 영, 요 굉장히 중요한, 아, 의미를 가지고 있다. 미국 십 년 국채 금리가 지금 현재 사 점 영 수준에 지금 현재 머무르고 있는데, 아, 왜 사 점 영을 제가 오늘 가지고 나왔냐? 미국은 지금 연준의 에프오엠씨 회의라는 금리를 결정하는 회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월 달에 영 점 이오의 금리를 인하를 단행했고, 이제 시월 이십구일, 어, 어, 요번 말이죠. 어, 월 말, 시월 말, 그 다음에 십이월 십일 날 또 회의가 있고, 그 다음에 내년 일월 이십팔일 날 또 미국의 연준의 금리 결정 회의가 있습니다. 근데 미국의 연준의 금리 회의가 이 세 번의 금리 회의 때 금리를 각각 영 점 이오, 영 점 이오, 영 점 이오를 인하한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 음, 시장에서 생각하고 있는 미국 금리는, 어, 사 점 제로에서 사 점 이오가, 어, 내년 일월 달에는 삼 점 이오에서 삼 점 오까지 떨어진다. 그래서 금리가 떨어진다. 여기에 착안해서 굉장히 중요한, 어, 주식시장의 implication, 우리가, 어, 투자의 어떤 아이디어를 찾을 수 있는데, 여하튼 미국 십 년 금리가 사 점 영에서 삼 점 이오까지 떨어지는 이런 상황을 놓고 봤을 경우에 우리의 어떤 투자 아이, 아이디어, generation을 놓고 봤을 경우에는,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채권금리, 채권금리와 그 다음에 채권 가격은, 어, 역의 관계, 반비례 관계가 있다라는 거죠. 금리가 떨어진다, 채권 가격은 올라갑니다. 요게 뭐냐면 금리라는 것들은 돈을 빌릴 때 이자율입니다. 그러니까 돈을 빌릴 때 내가 삼 퍼센트 이자율을 내냐, 오 퍼센트 이자율을 내냐, 그런 부분들인데, 다시 얘기해서 금리라는 부분들은 거꾸로 할인율이라고 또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 금리가 올라간다, 할인율이 올라가게 되는 거죠. 할인율이 올라가니까 채권 가격은 떨어지는 거죠. 또 거꾸로 금리가 내려간다, 할인율이 내려갑니다. 할인율이 내려간다는 얘기는 채권 가격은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아, 조금 할인율이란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조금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아, 채권이라는 것들이 있는데 연율 삼 퍼센트짜리가 있고 만기 일 년짜리가 있는데 가격이 천 원이었었습니다. 근데 금리가 삼 퍼센트가 아니라 오 퍼센트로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 어떻게, 아, 투자를 하실 겁니까? 아, 당장 삼 퍼센트짜리 팔고 오 퍼센트짜리 사시겠죠. 그렇게 되면은 삼 퍼센트짜리보단 오 퍼센트짜리가 더 좋은, 좋은 그러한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채권을 투자하게 되기 때문에 삼 퍼센트짜리들은 가격이 내려갈 수 있는 그런 요인들이 되겠죠. 가격이, 가격이 내려간다라기보단 매력도가 떨어지는 그런 수준으로 나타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투자자 관점에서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금리가 하락한다. 채권 가격은 올라간다. 그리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사 점 영이라는 숫자를 가지고 나왔고 미국 십 년 국채 금리가 사 점 영인데 내년 일월 달까지 삼 점 이오에서 삼 점 오까지 무려 영 점 칠오 퍼센트 금리가 내려간다. 다, 다시 생각하면 채권 가격은 올라간다. 이게 명확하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지금같이 경기가 불확실한 상황에서 주식시장도 굉장히 valuation이 높고 그리고 더불어서, 어, 우리가 주가 수준이 높은 상태에서는 안정적인 그리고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채권 투자가 굉장히 매력적으로 우리가 다가올 수 있다. 저희가 두 번에 걸쳐서 삼성전자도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렸고 현대차, 기아차, 현대모비스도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렸는데 이번에 추천드리는 또 상품은 잘 들으셔야 됩니다. 채권 가격이 사 점 영에서 삼 점 이오 퍼센트까지 금리가 내려갔었을 때 가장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것들은 말씀드렸듯이 채권 가격의 duration, 잔존기간이 긴 삼십 년, 미국 금리가 사 점 영에서 삼 점 이오로 내려가니까 미국, 그래서 미국 삼십 년짜리 국채 그리고 환희 헤지되어 있는 상품들을 여러분들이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상품 두 가지, 코덱스 미국 삼십 년 국채 액티브, 가로 안에 H가 있습니다. 헤지되어 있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에이스 미국 삼십 년 국채 액티브, 그것도 가로 안에 H가 있죠. 헤지되어 있다. 요 상품을 여러분들이 지금 또 투자, 투자하신다라고 보여주면 올 시월 말, 그 다음에 십이월 십일경, 그 다음에 내년 일월경까지 금리 인하에 대한 혜택을 가장 우리가 채권 쪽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고, 어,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반드시 줄 수 있는 종목이다. 단 여기서 하나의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채권은 방금 말씀을 드렸듯이 금리가 내려가면 채권 가격은 무조건 올라가게 돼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거꾸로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채권 가격이 내려갑니다. 현재 시장의 대부분의 어떤 의견들, 컨센서스는 금리가 사 점 이오에서 사 점 삼 점 이오 내지 삼 점 오까지 떨어진다는 게 컨센서스인데 미중 간의 무역 갈등이 격화되면서 다시 관세 정쟁이 야기된다고 치면은 금리는 올라갈 가능성. 요 마지막 한 가지 케이스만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시면 그 케이스만 발생하지 않는다라고 보면은 채권 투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 내년 일월 달에 오 퍼센트 내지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얻을 수 있다. 채권은 변동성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안전한 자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고, 아, 지금 여러분들한테, 아, 이야기했던 많은 것들이 여러분들한테 좋은 또, 음, 경험과 또 좋은 또 투자의 아이디어가 됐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